20년 전에 시작해서 쉬지 않고 기도하면서 이제 1000회를 바라보게 된 거 참 놀라운 일입니다.
1001차 새로운 걸음은 우리 복음 통일을 소망하고 있는 한국교회와 함께 내딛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국교회 복음통일 기도의 날을 선포하였습니다. 4월 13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서초에 있는 사랑의 교회 본당에서 준비하라 복음통일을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기도회를 갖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꽉 막혀 있는 이 한반도의 정세에 돌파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저희 쥬빌리 통일구국 기도회는 한 성도라도 더, 한 교회라도 더 복음 통일을 위한 기도에 동참하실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자리를 통일의 그날까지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차 모임하는데 다 같이 와서 함께 기도했으면 참 좋겠어요.